법인세 과세 요건을 좀 분석해 볼게요. 첫 번째, 무엇에 대해서 부과하는지의 과세 대상과 누구한테 부과해야 되는지 납세 의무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얼마를 부과해야 되는지에 대한 과세표준 논제와 과연 얼마만큼의 세율을 부과할 것인지에 대한 세율을 아셔야 되죠. 이 네 가지가 세법에서 정하는 과세 요건이에요. 항상 과세 요건. 결국 과세 요건을 공부하는 게 그 법인세를 공부하시는 거라고 그랬죠. 그리고 다섯 번째가 좀 더 추가적으로 알고 해야 되는 게 과세 시기예요. 언제 과세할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그럼 세금을 신고하고 납부하고 징수할 것인지에 대한 압세 절차 규정이에요. 결국에 이 여섯 가지를 공부하시는 게 법인세를 공부하시는 거고 책의 차례대로 구성이 돼 있다요. 그래서 첫 번째 과세 대상 주제를 보시려면 학설이 순자산 증가설을 채택하고 있다는 걸 보셔야 돼요. 소득세가 열거주의를 채택한 소득 원천설을 채택하고 있다는 거와는 좀 대비되는 개념이죠. 그래서 법인세는 일단 다짜고짜 순자산을 증가시킨다면 법인세로 과세를 하고 법인세에서 과세하지 않는다는 항목이 있으면 그걸 과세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역으로. 그래서 과세 대상으로 열거된 소득이 일단 네 가지가 있어요. 이 네 가지 과세 대상은 반드시 기억하셔야겠죠. 첫 번째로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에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그래서 각사소라고도 줄여서 표현해요. 이거는 회계에서 말하는 당기순이익이에요. 당기순이익, 쉽게 말해서 그냥 1년 동안 벌어들인 소득이죠. 그거를 세법 개념에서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개념을 써요. 그래서 1년 동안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과세하는 항목이 각 사업연도 소득금이에요. 그래서 법인세 거의 70%, 80% 이상이 이 각사소를 제대로 계산할 수 있느냐예요. 논제가. 이게 제일 중요한 항목이고, 두 번째로는 마지막에 법인이 해산했을 때 청산한다고 표현하는데 이 청산소득에 대한 법인세를 내고 마지막에 청산해야 돼요. 이때 안 내버리면 그때 번 소득도 약간 그 법인세를 탈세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청산소득에 대한 법인세 있어요. 그리고 또 법인 각사업연도 소득금을 계산하다 보면 유보잔액이 많이 생겨요. 유보잔액. 그 유보잔액을 마지막으로 정산하는 절차가 청산소득 법인세 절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과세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부동산 투기를 좀 방지하고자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해서 이중 과세를 해요. 오히려 이거는 이중 과세를. 왜냐면 토지 등 양도소득은 각사압료 소득금액에 포함이 돼요. 순자산 증가설에 따라서 이거 양도한 거 당연히 각사소득 포함돼요. 근데 법인이 부동산 투기를 해서 부동산 시장 해치는 걸 막기 위해서 한 번 더 이중 과세요. 따로 별도로.
그래서 각사소에 포함돼서 과세되고 토지 등 양도세로 한 번 더 과세해요. 근데 여기서 열거된 자산의 대표적인 예가 비사업용 토지예요. 그러니까 사업과 전혀 관련 없는 토지 또는 별장 이런 거에 대해서만 또 한 번 더 과세한다는 거예요. 법인이 이거 보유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보유하고 있어서 팔았다? 이거 투기 목적이다. 그래서 한 번 더 이중 과세한다. 그 다음에 최근에 한 4, 5년 전에 신설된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가 또 따로 있어요. 지금은 좀 중요도가 많이 떨어졌지만 처음에 신설됐을 때 굉장히 센세이션한 제도였어요. 그래서 미환류란 표현은 보면 환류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디에 환류되지 않았냐면 사회에 환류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회에. 사회 중에서도 여기서 이제 열거한 환류하려고 하는 건 임금, 그 다음에 주주들, 그 다음 중소기업 이런 애들의 법인이 너무 돈을 안 쓴다는 거예요. 법인이 지네가 사내적으로 계속 그 재산을 사회에 안 풀고 묶여져 있으니까 경기가 안 돌아가고 법인만 이득이 계속 커진다. 그거를 방지하고자 화해 풀어라. 안 풀었으면 그만큼 과세하겠다. 그게 미환류 소득이요. 그래서 임금, 뭐 주주한테 배당 또는 중소기업 투자 이런 것들을 법에서 정한 만큼 안 했다면 그 소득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과세하겠다는 제도요. 그래서 해라, 환류해라. 환류를 유도하기 위한 제도예요. 그래서 그렇게 너가 사회에 환류를 하면 임금이 증가하면 그만큼 다시 소비를 하고 그럼 너 법인 소득이 또 증가한다. 그게 선순환 구조다. 사회 선순환 구조를 유도하기 위해서 과세하기로 한 제도가 미환류 소득인데 실익이 있는지까지는 아직 미궁이죠. 아직 미궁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네 가지 소득에 의해서 법인세를 과세하고 있다 지금. 그래서 법인세 과세 대상 소득 네 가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이제 시험에 80% 이상 담당하고 있는 게 이 각사소예요. 그 다음에 납세의무자는 당연히 법인이지만 법인을 좀 더 구체화 시켜서 내국법인과 외국법인으로 한번 구분하셔야 되고 영리법인과 비영리법인 이렇게 구분하셔야 돼요. 내국, 외국, 영리, 비영리. 그래서 내국과 외국 다 공부할 텐데 지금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이제 외국에서 설립됐다 그래서 외국법인이 아니에요. 법인세에서 말하는 외국법인은 우리나라의 본점, 우리나라의 주사무소, 우리나라의 실질적 관리장소가 있냐 유무에 따른 거예요. 그게 있다면 내국법인이고 그게 외국에 있다면 외국법인이에요. 절대로 외국에서 설립된 법인을 외국법인이라 정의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애플 법인이 한국에 와서 실질적 관리장소를 두고 있다. 그럼 그거 내국법인이에요.
그리고 영리랑 비영리의 유무 차이는 이제 벌어들인 소득을 구성원한테 분배했냐, 그럼 영리성이 있다 그러고, 벌어들인 돈을 그 설립된 목적 자체에 쓰고 있다면 그 비영리법인이요. 그 비영리법인 대표적인 대학교예요. 대학교가 등록금을 받지만 그거에 대해서 과세하고 있지 않죠. 왜냐면 그 등록금을 교육하는 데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영리법인은 일반적으로 그 등록금 소득에 대해서 과세하지 않고 법에서 열거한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하는 또 예외적인 열거주의예요. 비영리법인만. 왜냐면 비영리법인도 수익사업 할 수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대학교가 우유사업 이런 거 하죠. 연세우유 이런 거 하잖아요. 연세우유. 그건 수익사업이에요. 그런 건 법인세 내야 돼요. 그렇게 열거한 소득만 과세하는 게 비영리법인이요. 이렇게 법인이 네 가지로 총 구분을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과세표준 구하는 게 각사소득, 청산소득, 토지대 양도소득, 미완료소득에 대한 과세표준 구하는 방법이 다 다른데, 제일 핵심인 이 각사합년도 소득금액에 대해서만 볼게요. 이 과세표준 구하는 방법이 일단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해서 이 당기순이익이 회계에서 말하는 각사합년도 소득금액이죠. 근데 이건 회계에서 말하는 거고 세법에서 말하는 각사합년도 소득금액이 되려면 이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해서 그 차이를 조정해야 돼요. 그 차이를 조정하는 과정을 세무조정이라고 해요. 세무조정. 회계와 세법과의 수익과 비용의 차이를 조정하는 게 세무조정이에요. 그 세무조정을 거쳐야지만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오는데, 그 사업소득에서 간단하게 썼었죠. 사업소득 했을 때 총수익금액 불산입, 총수익금 산입, 필요경비 산입, 필요경비 불산입, 그런 것들의 세무조정인데, 법인세에서는 세법상 수익을 익금이라고 좀 표현해요. 익금. 그리고 세법상 비용을 손금이라고 표현해요. 정확한 명칭은 아니지만 지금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그게 제일 최선이에요. 최선. 세법상 수익이 익금이다. 세법상 비용이 손금이다. 일단 이렇게 머릿속에 쉽게 쉽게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차이를 조정해서 익금 산입 또는 손금 불산입의 가산 조정이 발생하고, 또는 손금 산입, 익금 불산입의 마이너스 조정이 발생해서 회계에서 정한 당기순이익을 법인세법상 마치 벌어들인 소득인 각사합년 소득으로 조정하는 과정을 통해서 각사합년 소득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회계의 기초적인 상식이 필요한 거예요. 회계가 이렇게 했는데 세법은 이렇구나. 그 차이를 조정하자. 그래서 법인세의 대부분 문제가 이 세무조정 문제예요. 이 세무조정 잘하냐 못하냐예요. 세무조정. 그리고 요 중간에 사실 기부금에 관한 세무조정이 있어야 되지만 지금 편의상 다 생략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순이익에서 그 차이를 조정해서 각사업연도 소득을 만들고, 과거의 결손금이 미래로 넘어온 이월 결손금, 그 다음 법인세에서 정한 비과세 소득, 법인세에서 정한 소득공제, 이 세 가지를 차감하면 이게 과세표준이 돼요, 진짜. 그래서 각사소에서 이 비소를 순서대로 공제한 게 과세표준이 되고, 이러한 과세표준에 법인세에서 규정한 세율을 곱했을 때 산출세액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시험의 주 포인트는 이 차이다. 세무조정이 거의 법인세의 50% 이상이다요. 그래서 세율은 10%에서 25%의 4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써요. 세율이 상대적으로 소득세에서 낮죠. 소득세는 6에서 42%지만 법인세는 10%에서 25%예요. 근데 법인세를 또 함부로 높일 수가 없는 게, 법인한테 세율을 세게 부과하면 법인이 그냥 가격을 높이면 돼요. 그러면 그 곧바로 소비자들이 부과하는 거죠. 일반 노동자 아니면 소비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법인세를 함부로 높일 수도 없는 거죠. 근데 이것도 사실 올라간 거예요. 최근에 22%까지 왔는데 작년부터 25% 구간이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법인세율도 나름 높아졌다요. 그래서 4단계 초과 누진세를 쓰고 있다. 당연히 상식적으로 기억하시고, 세율표는 당연히 시험 문제에 주어진다요. 그리고 과세 시기는 이것도 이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 제 핵심 파트인 이 과세 시기 쓸 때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권리의무 확정주의를 써요. 회계에서 발생주의를 채택한 것과는 조금 더 보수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권리가 확정됐을 때 세법상 수익인 익금이라는 걸 계산할 수 있고, 의무가 확정됐을 때 세법상 비용이라고 할 수 있는 손금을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권리 확정, 의무 확정주의예요. 권리가 확정됐을 때 수익을 잡을 수 있고, 의무가 확정됐을 때 비용을 계산할 수 있어요. 그게 권리 의무 확정주의예요. 이러한 권리 의무 확정주의를 통해서 세법상 익금과 세법상 손금을 찾아야 돼요. 또 그래서 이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죠. 이러한 것들이 회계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회계는 발생주의예요. 발생주의는 권리가 발생했을 때 수익을 잡고 의무가 발생했을 때 비용이나 부채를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더 확정이라는 더 보수적인 표현 쓰죠. 그래서 회계랑 세법이랑 발생주의랑 권리의무 확정주의의 차이에 따라서 수익 비용의 차이가 있다면 그 차이를 조정하는 과정이 세무조정인 거예요. 그렇게 세무조정을 통해서 세법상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으로 만들어주는 과정인 거죠. 거기서 이비소를 차감해서 과표를 찾고. 그래서 이 전반적인 내용이 다 회계와 세법의 차이를 조정하는 세무조정이다. 법인세는 계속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납세 절차는 각 사업연도 종료일부터 3개월 이내에 신고 납부하는데, 보통 12월 31일에 사업연도가 종료한다면 3월 30일까지 법인세 신고 납부하죠. 3월달에 보통 법인세 신고기한이에요. 3개월 이내 신고 납부, 이렇게만 간략하게 쓸게요. 3월달은 제 집에 못 가죠. 그 신고에 의해서 확정되는 신고 납부 세목이다 라고 표현할게요. 신고에 의해서 확정력이 생겨요. 그래서 신고 납부 세목에 반대되는 개념은 정부 부과 세목이라 그랬죠. 신고하더라도 확정력이 안 생겨요. 정부가 반드시 결정 경정해야지만 확정력이 생기는 정부 부과 세목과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소득세, 부가세, 법인세 모두 신고 납부 세목이고, 정부 부가세는 1차에는 안 나오지만 상속세, 증여세의 대표적인 게, 상속세, 증여세는 워낙 계산이 어렵고 탈세가 많기 때문에 신고는 해야 되지만 그거에 의해서 확정력이 안 생겨요. 반드시 정부가 확정해야지만 확정력이 생겨요. 그래서 법인세도 아직 일단 이런 구조를 배운다, 이런 틀이다, 과세요건이 이런 거고, 주로 배우는 게 이 세무조정 파트를 배우는 거다 라고 배우고, 그 세무조정이 핵심인데 그 과정을 알려면 회계에 좀 기초상식을 알아야 된다. 기초상식. 회계에서 수익을 했구나, 회계에서 비용을 했구나, 회계에서 자산으로 처리했구나, 이런 정도만 아시면 법인세 이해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부담 가져서 내가 회계를 잘 못하는데 상관없어요. 기초상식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요.